원액이라서 피부에 딱 올렸을 때 진정이 되는 속도나 우리 두별이들이 사용하시기에도 효과 이런 게 굉장히 빨라요. 한별 두별 마켓 한정으로 백 밀리리터를 내주신다고 합니다. 근데 너무 좋은 거야. 우와, 내가 이거를 왜 이렇게 그동안 안 썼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와, 이렇게 산뜻해야지 토너는. 이렇게 토너는 가벼워야지. 피부결이 굉장히 보들보들해짐과 동시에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는다.
안녕하세요 두별이들! 오늘은 오랜만에 지성피부 추천템 영상으로 돌아왔습니다.
요새 이 모자 쓰는 거에 재미 들려가지고 이거 약간 라인별로 지금 모으고 있어요.
오늘은 건성은 잠깐 빠이빠이 지성피부이신 두별이들이 저희 영상을 보시고 정말 도움이 될 만한 제품들만 모아봤고요. 특히 이제 환절기 겨울이 돼가는 만큼 여름보다 겨울에 쓰는 제품 조금 달라지거든요. 그래서 지성피부지만 조금 겨울을 겨냥해서 여름에 추천했던 제품들이랑은 살짝은 결이 다른 제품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나노레시피 병풀 어성초 추출물이에요. 요거는 제가 마켓도 진행을 했었고 원액이라서 피부에 딱 올렸을 때 진정이 되는 속도나 우리 두별이들이 사용하시기에도 효과 이런 게 굉장히 빨라요. 제가 예전에 쇼츠로 이 어성초 추출물 활용해서 토너처럼 발라주고 알로에 팩을 해줬더니 턱드름이 삼 일 만에 탁 사라졌다 하는 영상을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린 적이 있어요. 지성 피부이신 분들은 아무래도 피지 분비가 많이 일어나기 때문에 많든 적든 여드름과의 싸움을 계속 지속적으로 <laughs> 해나가고 있는 중입니다. 그런 지성 두별이들이 여드름 초기 단계에서 진정을 정말 때려 부어야겠다 할 때 넣기 정말 좋은 원액이고, 이 원액의 느낌 자체도 미끄덩거리고 유분이 막 느껴지는 그런 느낌보다도 정말 말끔하게 싹 흡수가 되는 원액이기 때문에 정말 꾸준히 추천을 해드려요. 그래서 저번에 나노레시피 마켓을 했을 때 어성초 병풀 추출물 옵션이 몇 시간 만에 다 동이 났어요. 그때 그 아쉬움이 너무 컸어서 제가 이번에 나노레시피 이 차 마켓을 들고 올 거거든요. 진짜 파격적으로 우리 두별이들만을 위해서 한별 두별 마켓 한정으로 병풀 원액, 어성초 원액 백 밀리리터를 내주신다고 합니다. 유래 없던, 여태까지 판매한 적 없던 백 밀리리터짜리를 정말 우리 마켓 전용으로 내주시는 거예요.
이거 백 밀리리터여가지고 따로 마켓을 위해서 뽑아내는 거잖아요. 그래서 이게 한정 수량으로 나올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너무 많이 찍어냈는데 안 팔리면 안 되잖아. 다 재고가 되니까.
그래서 마켓 땡 하자마자 바로 구매를 원한다 하시는 분들, 소식 빨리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더보기란에 제 카카오톡 채널 주소 있거든요. 그거 링크 클릭하셔서 채널 친구 추가해주시면 알림이 갈 겁니다. 그리고 두 번째 지성피부 추천템은요, 폴라초이스 비타민C 글루타치온. 요게 제가 진짜 요즘에 완전 빠져서 쓰고 있는 비타민이거든요. 순수 비타민은 아니고 비타민 유도체 이십오 퍼센트가 들어간 제품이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제가 이거를 굳이 추천하는 데는요, 효과 플러스 이 제형에서 있어요. 이 제형이에요, 여러분. 비타민C 세럼인데 로션 제형이거든요. 그런데 우리 지성 피부들은 이런 로션이라 함은 끈적여, 미끄덩거려 이런 거를 생각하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요, 이 제형감이요, 정말 실키하게 매트하게 마무리가 돼요. 보통 우리가 비타민C 유도체든 순수 비타민C든 고함량이 들어간 거를 보면은 지성이 쓰기에는 부담스러운 제형으로 나온 비타민C 제품들도 많거든요. 근데 이 제품은 아예 이렇게 로션 형태로 나오니까 바르기에도 정말 너무 편리하고 오일로 나온 것보다 고함량임에도 불구하고 자극이 정말 적어요. 저는 이미 순수 비타민C에도 살짝 절여진 피부여가지고 자극감을 더 못 느낀 걸 수도 있지만 홈페이지에서도 보면 이제 저자극으로 담았다라고 나와 있고요. 그냥 이 로션 형태의 비타민C를 <laughs> 발라보면은 이거 신세계다. 함량에 비해서 자극이 덜하구나, 이게 확 느껴지고요. 그리고 효과 면에서도 정말 좋은 게 제가 저번 영상에서 여기 여드름 싹 나가지고 색소 침착 보여드렸던 적 있죠. 그 후로 지금 한 이 주 좀 넘게 지났거든요. 근데 색소 침착 됐던 부분들이 정말 거의 다 사라졌어요. 이것만 쓴 건 아니고 얘랑 이제 플러스로 또 하나 비밀병기템 이거 두 개 같이 섞어 써가지고 색소 침착이 정말 금방 많이 완화가 됐는데 그 중에 하나의 역할을 톡톡히 한 게 이 제품이어가지고 추천을 드립니다.
그 다른 제품을 궁금하신데 그거는 색소스펙 영상에서 제가 또 따로 풀어드리도록 할게요. 한 번에 다 풀어드리면 여러분들이 내 영상을 안 봐줄 것 같아.
그리고 그 다음 지성피부 추천템은 넘버즈인의 판토텐산 액티브업 수딩 세럼. 판토텐산이라는 것 자체가 피지 분비를 억제시켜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것만으로도 일단 지성피부한테는 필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는데 그런 판토텐산이 들어가 있으면서 그냥 이렇게만 봐셔도 아시겠지만 제형이 굉장히 물 같은 느낌이거든요. 그냥 완전 물이에요. 그쵸? 완전 물이죠. 이게 약간 토너 아니야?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정말 토너 바르듯이 싹 하면 그냥 이렇게 물처럼 <laughs> 발리거든요. 뭐 저 몇 번 이렇게 하지도 않았어요. 그냥 이렇게 싹 하면은 흡수력도 정말 좋고 말끔하게 피부를 만들어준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피지가 조금 많이 나오네? 아니면은 오늘은 얼굴에 좀 가볍게 올리고 싶다라고 할 때는 스킨 대신에 이 앰플을 발라줍니다. 어느 정도 쿨링 효과도 있고 수분 보습 효과도 있으면서 피지 조절도 억제해주는 효과도 같이 있기 때문에 지성 피부, 여드름 피부가 사용하기에 되게 편한 세럼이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꼈을 때 뭐 좁쌀이나 염증성 여드름이 났을 때 진정 앰플용으로 이거 하나만 발라도 좁쌀이 다 들어간다. 저는 그렇게까지 말하기에는 좀 과한 감이 있기는 하지만 진정 성분이 들어가 있는 뭐 앰플이나 다른 것들은 한다는 가정하에 서브, 보조용으로 발라주면 그 효과가 좀 배가 될 수 있는 제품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네 번째 지성 피부 추천템은요, 메이크프렘 인테카 수딩 토너. 이것도 얼마 전에 제가 꿀템 발견했다고 영상에서 노출을 했던 토너인데 제가 이 라인 soothing 크림 정말 잘 쓰잖아요. 근데 이 토너는 안 써봤단 말이야. 그래서 써봤거든요? 근데 너무 좋은 거야. 진짜 우와, 내가 이거를 왜 이렇게 그동안 안 썼지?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토너 안에 미끌거리거나 유분감이 느껴지거나 보습감이 너무 과하게 느껴진다거나 하는 거 전혀 없이 정말 산뜻한 물 형태로 얼굴에 정말 가볍게 발리고요. 겹겹이 한 두세 겹 정도 레이어링을 했을 때는 수분이 쌓이는 느낌도 함께 들면서 흡수력이 정말 좋아요. 일단 모공을 막지 않는다는 non-comedogenic 테스트 완료했고 바르자마자 즉각적으로 묵은 각질을 개선해주고 유분을 개선해주는 인체 적용 테스트를 완료했다 라고 뒤에 이렇게 적혀 있거든요. 물론 인체 적용 테스트라는 게
그 실험군이 몇만 명도 아니고 몇십 명을 가지고 하는 거고 어떤 환경에서 어떻게 진행이 될지 모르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런 테스트를 전적으로 신뢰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이 제품을 발랐을 때 싹싹 흡수가 되는 느낌이 드니까 어 정말 묵은 각질을 살짝 개선해주면서 그러면서 흡수가 싹 돼서 정말 속보습까지 채워주는구나, 진정 성분이 같이 들어가 있으니까 진정도 함께 되는구나 라는 생각이 바를수록 들었어요. 그리고 이런 효과를 차치하고서라도 이 토너의 제형감이랑 마무리감이 지성 피부가 썼을 때 정말 호불호 없이 와, 이렇게 산뜻해야지 토너는, 이렇게 토너는 가벼워야지 라고 생각할 수 있는 토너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 지성피부 추천템은요, 오랜만에 소개해드립니다. 아임프롬 피그 스크럽 마스크. 보습을 함께 넣어주면서 각질 케어 해주기 괜찮은 제품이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여름쯤에는 이제 브링그린의 티트리시카 스트롱 워시오프 팩을 추천드렸는데 그거는 조금 보습감은 없고 조금 더 강하게 피지 흡착이랑 각질 케어를 해주는 제품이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안에 이렇게 고운 흑설탕이 점도 있는 형태로 들어가서 마르면서 굳는 워시오프 팩의 형태가 아니라 끝까지 촉촉하게 보습감을 위에서 유지하면서 씻어내는 형태여가지고 겨울에 보습감도 같이 챙기면서 각질 케어도 할 수 있습니다. 이 팩의 장점은 올리는 두께대로 제가 시간을 조절할 수 있다는 거예요. 보통 워시오프 팩은 오 분, 뭐 십 분 뒤에 씻어내세요라고 적혀 있는데 요거는 정말 말 그대로 꿀처럼 응집된 워시오프 팩 반죽 같은 거다 보니까 많이 올리면 올릴수록 이게 보습감이 두터워서 더 오래 할 수 있어요. 팩을 한 후 딱 씻어냈을 때의 느낌은 피부결이 굉장히 보들보들해짐과 동시에 건조함이 느껴지지 않는다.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 더마일리의 엑토인 크림입니다. 제가 이 크림으로 엑토인이라는 성분에 대해서 알게 되는데요. 엑토인이라는 성분이 비싸기도 정말 비싸대요. 하지만 보습감이 진짜 어마어마한 성분이고 이게 여러분 이런 형태의 크림이에요. 제가 이렇게 하얗고 꾸덕한 느낌의 크림은 잘 소개를 안 해드리죠. 지성 피부로서 이런 거 잘못 쓰면 얼굴 와다다 다 올라오거든요. 그거의 한 예로 제가 피지오겔은 난 못 쓴다. 그거 쓰면 얼굴에 유분이 진짜 파티가 미친다 라고 얘기를 했었어요. 그런데요 여러분, 이 제품은요 보습감을 정말 잘 채워주는 크림인데 발랐을 때 유분기가 정말 많이 안 느껴져요. 이게 바를 때 굉장히 쫀득하게 발리거든요. 그런데 바르면서도 아, 내 손에 여기 막 다 유분기 막 번들번들 묻겠다 이런 느낌이 아니라 되게 쫀득하고 말끔하게 농축돼서 <laughs> 발리네.
아, 이거 너무 어렵죠? 이거는 진짜 이렇게 발라봐야 돼. 바르고 나면은 아예 파우더리하게 마무리된다. 매트하게 마무리된다. 이 크림의 특성상 그렇지는 않은데요. 얘가 넣어주는 그 보습감 대비 내가 느끼는 유분감이 정말 적다. 오, 이렇게 보습감이 두텁고 쫀쫀하고 하얀색 크림치즈 느낌의 크림인데 내가 써도 전혀 부담스럽지가 않네. 겨울에는 이거 쓰면 되겠다. 이런 느낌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은 이즈앤트리 참마 클렌징 밀크. 인씨님 보고 계신가요? <laughs> 인씨님께 영업을 당해가지고 제가 그 뒤로 바로 올영에서 샀는데 오, 괜찮네 하면서 제 영상에서도 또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이게 참마여가지고 이렇게 쫙쫙 늘어나거든요. 이 늘어나는 이 제형이 얼굴에 쫙 붙으면서 지성이 느끼기에 보통 클렌징 밀크는 완벽하게 세안이 되지 않은 것 같다. 이물감이 남아있는 것 같다. 기름기가 남아있는 것 같다. 이렇게 느끼는데 이 쫙쫙 늘어나는 제형이 얼굴에 롤링이 되고 씻어내가는 과정에서 피지랑 이런 노폐물들을 흡착을 싹 시켜줘가지고 굉장히 말끔하게 클렌징이 되더라고요. 제가 원래는 클렌징 오일만 사용했잖아요. 근데 지금은 오일이랑 밀크를 병행해서 사용해주고 있어요.
특히 겨울이라서 피부가 좀 더 예민해진 것도 있고 예진이라서 피부 시술도 엄청 많이 받고 피부가 자극이 될 만한 행동을 너무 많이 해가지고.
피부가 약해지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럴 때는 클렌징이 주는 피부 스트레스를 좀 최소화하자 해서 세정력이 조금 낮더라도 좀 부드러운 제형, 저자극인 제형으로 하는 게 좋아서 클렌징 밀크까지 함께 병행을 하면서 사용을 하고 있는데, 저처럼 항상 클렌징 오일을 사용했었는데 요즘 유독 피부 장벽이 좀 무너진 것 같다, 저자극 세안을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요거 사용하시면 만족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 제품은요, 이 옥시젠슈티컬즈의 토닝 젤입니다. 이거는 여름부터 제가 꾸준히 잊을만 하면 계속 간간히 소개를 해드리고 있는데, 이 제품은 토너 젤이잖아요. 제가 좋아하는 알로에 젤, 뭐 어성초 시카 젤 이런 것처럼 젤의 형태긴 한데 애초에 토너를 젤로 만든 거여서 그런 알로에나 어성초 시카 젤보다는 끈적끈적하고 때처럼 밀리는 게 현저히 적어요. 그래서 저처럼 젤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너무 꾸덕끈적한 위험성 없이 아침 저녁으로 간단하게 한 겹 싹 바르고 흡수되면 그냥 앰플, 크림 바로 하고 싶어. 알로에 팩 하는 것처럼 여러 단계가 있는 거 조금 불편해, 귀찮아 하시면 요거 사용하시면 좋아요. 피부과에서 사용하는 제품이어서 가격이 조금 나간다는 게 살짝 걸리는 포인트기는 하지만 그만큼 저는 값어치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젤로 올려놓고 있으면 어쨌든 쿨링도 함께 되니까 지성 피부는 열이 많은 케이스가 많잖아요, 얼굴에. 그래서 그거까지 함께 잡을 수가 있다. 그리고 마지막 지성 피부 추천템은요, 더마토리의 살리시닉 포어 트러블 멜팅 패드. 요거는 말 그대로 피지 연화제가 토너 패드 형식으로 나왔다. 제가 요거는 정말 많이 설명을 해드렸어요. 왜냐하면 여러분, 지성 피부는 유분이 많은데 그 중에서도 코에 유분이 정말 많아서 블랙헤드가 진짜 심해. 제 블랙헤드 영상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코가요, 그냥 네, 관리를 안 하면은 이런 수준으로 진짜 너무 심하거든요.
근데 맨날 그렇게 화장품 묻혀서 이렇게 하기 너무 불편하잖아요.
근데 이거는 애초에 이렇게 토너 패드 형식으로 나와서 이렇게 잘 보시면은 이게 사분할로 찢어지거든요. 이거를 원하는 만큼 분할을 해가지고 이렇게 바로 그냥 붙여주면은 끝인 거예요. 이 화장솜 재질이 살짝 이분의 일 화장솜 느낌으로 함습력이 정말 엄청나가지고 지금 패드 반으로 찢어놨잖아요. 반으로 더 찢어볼게요. 완전 쬐끔하죠? 이거 짜면은 물이 엄청 나와요. 그만큼 이 소재 자체가 함습력이 되게 우수하기 때문에 머금고 있는 피지 연화제의 양도 정말 엄청나고, 이렇게 블랙헤드를 녹일 때 피지 연화제가 마르면은 결과치가 낮아지는데 마르지 않고 계속 도톰하게 촉촉하게 유지가 되니까 블랙헤드도 잘 뽑힌다. 이게 찢으면은 또 이렇게 찢어지는 재질이에요. 그래서 원하는 부위에 이렇게 딱딱 뭐 나비존, 미간, 여기 턱 화이트헤드 이런 데 붙여서 원하는 부분 관리하기도 편하다. 무엇보다 제일 좋은 건 화장대 이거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열어가지고 꺼내서 톡 붙이면 끝이다. 자, 그럼 오늘 이렇게 지성피부 추천템에 대해서 영상을 찍어봤는데요. 제가 지금 <laughs> 발견한 게 나 이거 뿌띠 라벤더 모델링 팩 설명하려고 그랬는데 깜빡했어. 근데 지금 제가 벌써 오십 분을 찍은 거예요. 여기서 이것까지 더 설명을 하면 너무 길어져. 나중에 이 부로 <laughs> 다시 돌아올게요.
미안해요. 내가 이걸 분명히 하려고 했는데 깜빡했어.
그리고 십일월 초에 있을 나노레시피 마켓도 기대를 해주시고 더보기란에 제 카카오톡 채널 친구 추가해주시면 알림 받아볼 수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